스가랴서의 저자는 제사장 가문 출신인 잇도의 손자요 베레갸의 아들인 스가랴입니다. 그는 포로로 끌려간 땅 바벨론에서 태어난 유대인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스가랴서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인 비씨 팔월과 십일월을, 칠에서 팔 장은 다리오 왕 제사 년인 비씨 오백십팔 년 구월을, 구에서 십사 장은 비씨 사백팔십 년에서 사백칠십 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스가랴서의 기록 연대는 비씨 오백이십 년에서 사백칠십 년까지 약 오십여 년에 걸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보다 이 개월 후에 등장하여 함께 성전 재건 사업을 강력하게 독려하였습니다. 스가랴서의 전반부는 성전 재건 사업이 막 시작되었을 때 주어진 말씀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성전이 완공될 수 있다는 신념을 불어넣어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고 새 성전이 준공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어 후반부에서는 성전 재건 후에 신앙의 열정이 식어가고 믿음이 흔들려가고 있는 그들을 향해 선민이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미래의 비전을 펼쳐 보이며 위로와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스가랴서는 포로귀환 세대의 신앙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성전 재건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해 예언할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도래로 인해 선민이 누리게 될 복된 미래에 대한 종말론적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총 십사 장으로 구성된 스가랴서는 내용적으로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인 일에서 육 장은 예루살렘 성전 재건 사업을 독려하기 위해 스가랴가 받은 여덟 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선민들이 명심해야 될 교훈들과 성전을 중심으로 한 신약적 축복, 더 나아가 영원한 종말론적 축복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반부인 칠에서 팔 장은 베델인들이 예루살렘 함락 이후 성전 파괴를 애도하며 지켜오던 제오월과 칠월의 금식일을 계속 지켜야 할지에 대한 질문과 답변이 담겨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가랴는 여러 가지 시련을 겪고 있는 포로귀환 세대에 임할 회복과 영육의 축복을 제시하며 성전 재건과 완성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인 구에서 십사 장은 비씨 사백팔십에서 사백칠십 년을 배경으로 주어진 말씀으로 전반부, 중반부 시대와 사십여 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재건 이후 다시금 깊은 영적 회의와 불감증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후반부에서는 선민 앞에 등장할 겸손의 왕이자 선민을 위한 유일한 참 목자이신 메시아를 중심으로 선민이 누리게 될 복된 미래의 비전에 대해 제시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는 성전 재건을 독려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들로 힘겨워하고 있는 선민을 위해 예비하신 이 세상 끝날의 영원한 축복에 대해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어떠한 문제와 고난이 닥쳐와 있을지라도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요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근본적인 해답과 위로를 얻으시길 바랍니다.